여러분 반갑습니다. 역대하 묵상 시간입니다. 우리가 한결같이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신앙의 첫 출발은 자기 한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기 한계를 알지 못한다면 신앙은 출발되지 않습니다. 내가 얼마나 연약한지, 내가 얼마나 무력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은지 그것을 아는 것으로부터 신앙은 출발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서 수치를 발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정결함을 입어 하늘 백성으로 살고자 하는 노력, 그 모든 과정이 믿음의 여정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역대하를 통해서 우리는 지금 아마샤를 성찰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마샤 그는 그의 왕정 초기에 말씀을 사랑하고 또 그 말씀대로 어떤 일을 처리하려고 했습니다. 또한 비록 그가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전쟁을 일으키며 특히 북이스라엘 용병을 취하려고 했던 것, 그것을 선지자가 지적하자 거기에 순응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경제적 불이익을 감수하고라도 북이스라엘 용병을 다시 집으로 돌려보냈던 그런 왕입니다. 참 귀합니다. 이러한 삶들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마샤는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너무나 쉽게 자기의 주제를 모르고 자기의 분수를 모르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교만한 길을 택하며 살아갑니다. 오늘은 그 아마샤의 이 교만과 그의 최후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25장 14절에서 28절입니다. 14절, 15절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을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여러분, 지금 이 아마샤가 에돔 족속과 전쟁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 결과 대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마샤가 그 승리하면서 전리품을 가져오는데 그 전리품 중에 에돔의 신들, 우상이 있었습니다. 아마샤가 이 우상들을 가지고 와서 그 우상을 섬겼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얼마나 역설입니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셔서 그 에돔을 이기게 하셨는데 패한 그 에돔의 신들을 가지고 와서 그 에돔의 신을 섬긴다는 것. 여러분, 이것은 역설이고 이것은 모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너무 기막힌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고 진노하시면서 선지자를 보내서 그를 질책하십니다.
저 백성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상식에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마샤 왕이여, 당신이 에돔 족속을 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에돔의 신들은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찌하여 그들의 신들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이 아닌 이 우상에게 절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긴 신도 아니고 그 패한 민족의 신을 섬긴다는 거, 이거 누가 봐도 이것은 모순이고 웃기는 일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아마샤는 이 웃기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 승리에 도취됐기 때문입니다. 이 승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안다면 이렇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샤는 아마도 이런 생각을 가졌을 것입니다. 내가 힘이 있어서, 내가 아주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나의 통솔력과 우리 유다의 이 강함 때문에 에돔을 이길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의 승리에 도취되어서 승리의 주의에 빠지면 매우 사람이 교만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 오히려 하나님보다도 못한 그 아주 정말 허무한 신들, 그 우상을 하나님보다도 더 높게 가치 있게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교만하게 되면 영적인 분별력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이 교만하게 되면 철저히 자기중심적으로 사람이 바뀌게 됩니다. 아마샤가 그 신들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맞습니까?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맞습니까? 물론 우리가 나의 하나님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의 첫 출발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 중심에 하나님이 있고 백성이 있는 것이지, 백성이 중심에 있고 하나님께서 수단이나 도구가 될 수 없는 겁니다. 아마샤의 문제는 뭐냐면 자기중심적으로 이 신관을 바꿔버립니다. 나의 신, 내 신, 자기의 신. 그래서 나를 위해서 돌볼 수 있고, 나를 위해서 봉사할 수 있고, 나를 위해서 희생할 수 있고, 내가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 신. 여러분, 지금 아마샤는 에돔의 신을 그렇게 자기의 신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하나님께서 철저히 반대하는 것은 자기중심성에 빠지지 말라는 겁니다. 우상의 핵심은 자기중심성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중심성에 빠져서 최소한의 영적 분별력도 없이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의 평안한 삶을 위해서 신들을 도입해 들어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은 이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중심이 되어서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말씀의 통치를 받고자 하는 그 겸손함이 신앙의 기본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신앙의 기본을 어기면 계속해서 헛발질을 하게 되고 결국은 그 헛발질 속에서 부메랑이 되어 자기에게 돌아와서 자기는 비참한 최후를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선지자가 왕에게 질책을 할 때 왕은 놀랍게도 오히려 선지자를 꾸중합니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여러분, 쉽게 말하면 선지자에게 왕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 맞을래? 죽을래? 너 그 입 다물어? 그 입 안 다물면 내가 너 죽일 거야? 위협하고 협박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이렇게 협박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를 협박한다고 해서 그 말씀이 협박당할 수 있고 그 말씀이 매일 수 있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그 선지자의 입을 막을 수는 있지만 이미 선포된 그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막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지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 선지자가 경고합니다. 지금 당신이 나를 압제하고 내 입을 막으려 하지만 그것은 나를 향한 도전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도전입니다. 당신이 내 말을 듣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이 당신을 치시려고 작정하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 실제로 하나님의 심판의 대표적인 특징이 무엇이냐면 그 심판받는 대상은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려고 한다는 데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인간의 고집, 또 아집, 자기 생각에 빠져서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는 그런 정도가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그 교만성과 자기중심성에 빠져서 하나님 말씀이 하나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배척해버립니다. 이것은 내 삶에 유익이 되지 않는다. 이것은 내 양심에 가책만 준다 해서 그 말씀을 배척해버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소망이 없습니다. 진정한 신앙생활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양심에 가책을 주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받아들이며 그 앞에 무릎을 꿇을 때에 신앙생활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런 차원에서 신앙생활은 처음도 겸손이고 끝도 겸손입니다. 이제 아마샤는 교만의 길에 접어듭니다. 자, 보십시오. 이제는 아마샤가 어떤 헛발질을 하는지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17절을 보면 유다왕 아마샤가 상의하고 예후의 손자 여호아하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오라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여러분, 요아스가 이 아마샤의 아버지도 있지만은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도 있습니다. 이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는 동명이인입니다. 대개 동명이인의 왕들이 악한 왕들입니다. 이제 북쪽의 요아스, 남쪽의 요아스. 이 남쪽의 요아스와 아마샤는 대표적인 악한 왕. 나중에 이제 또 아하스라고 하는, 므낫세라고 하는 이제 왕도 나오는데 아주 대표적인 유다의 악한 왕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 남쪽의 아마샤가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우리 서로 대면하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은 차 한잔 마시자 이 얘기가 아니라 한판 붙자 이거입니다. 우리가 싸우자. 아마 이 아마샤 입장에서는 이런 생각을 했을지 모릅니다. 지금 10만 명의 용병을 은 100달란트에 사지 않았습니까? 그 착수금을 줬는데 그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그 북이스라엘과 연대하지 말라고 해서 그들 돌려보냈습니다. 근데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유다 성읍을 치고 유다 사람 3,000명을 살육했습니다. 그리고 전리품을 챙겨갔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제 앙갚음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 아마샤가 이 보복을 하겠다는 겁니다. 명분은 좋을지 모르지만 여러분, 이것을 하나님과 상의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지금 아마샤는 아마 에돔을 쳐서 이겼다는 이 자신감, 승리주의에 도취되어서 이 힘으로 한다면 우리가 북이스라엘을 응징할 수 있고 그들로부터 우리가 다시 그 전리품을 챙겨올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했을지 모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조소하듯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가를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이것은 사사기 9장 8절에서 15절에 나오는 그 요담의 우화를 가지고 이제 변형을 해서 지금 북이스라엘 요아스가 남유다 아마샤에게 경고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사사기에 나오는 내용은 뭐냐면 기드온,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이 기드온의 아들들이 70명 있었습니다. 근데 그 첩의 아들 하나가 누구냐면 아비멜렉입니다. 근데 이 아비멜렉이 이 기드온 사후에 이 70명의 그 아들들을 다 죽이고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됩니다. 그때 한 사람 살아남은 사람이 있는데 그 기드온의 아들인데 요담입니다. 요담이 산 위에 올라가서 이런 우화를 이 아비멜렉에게 전해줍니다. 숲속의 나무들이 처음에는 감람나무에게, 두 번째는 무화과나무에게, 세 번째는 포도나무에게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십시오, 이렇게 구했는데 이 감람나무나 무화과나무나 포도나무는 그걸 거절했다는 겁니다. 나는 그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릴 뿐이고 사람들을 윤택하는데 그렇게 도움을 줄 뿐이지 내가 왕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이 나무들이 가시나무에게 당신이 우리에게 왕이 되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하니까 가시나무가 그래, 내가 왕이 돼야지. 만약에 너희들이 나를 왕으로 삼지 아니하면 이 가시나무에서 불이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불태울 것이다. 이렇게 아주 폭정을 행하고자 하는 그 독재자를 이 숲속의 나무들이 세웠다는 겁니다. 그 가시나무를 왕으로 세웠다는 겁니다. 그 우화를 가져오면서 결국 이 아비멜렉은 세겜의 왕이 되는데 세겜이 반역을 해서 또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을 도륙하고 또 세겜 사람에 의해서 아비멜렉도 죽게 되는 이 비극적인 어떤 역사를 가지고 와서 지금 요아스가 아마샤에게 경고합니다. 너가 정말 에돔 좀 이겼다고 교만하게 그러는데 그렇게 깝죽대지 말라. 너 이 전쟁에서 질 수 있고 너 죽을 수 있다. 그렇게 경고를 하는 겁니다. 19절 보면 네가 에돔 사람들을 쳤다고 네 마음이 교만하여 자긍하는도다. 네 궁에나 있으라. 어찌하여 화를 자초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여러분, 아마샤의 아주 잘못이 뭐라는 걸 알 수 있습니까? 교만이죠. 에돔을 이겼다고 해서 그 힘으로 북이스라엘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게 교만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누가 하냐면 지금 요아스가 합니다. 근데 이 요아스는 예후의 아주 자손입니다. 예후 왕조가 여기도 하나님이 오므리 왕조를 무너뜨리는데 쓰시긴 하셨지만 이 예후 왕조 이후의 왕들도 다 악한 왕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 할 계제가 안 되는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요아스의 입을 통해서 아마샤의 교만을 질책을 하신 겁니다. 그러나 아마샤는 그 말을 듣지 아니했다고 합니다. 20절 보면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여러분, 인간의 교만은 어찌 보면은 하나님의 유기의 심판입니다. 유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면 그 사람은 자기가 최고로 높은 줄 알고 그렇게 교만하게 행동을 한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 교만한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 하나님 말씀을 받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자기 무덤을 파는 행위를 합니다.
그들이 에돔 신들에게 구하였으므로 그 대적의 손에 넘기려 하심이더라. 하나님께서는 이 아마샤가 에돔 신들에게 구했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이 그 아마샤를 심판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신 대로 아마샤는 그 전투에서 집니다. 너무나 수치스럽게 아마샤는 이제 생포가 되고 그 요아스가 예루살렘까지 진격을 해서 성전에 있는 모든 것들을, 좋은 것들을 다 가져가고 수치를 안겨줬습니다. 25절 보면 이스라엘 왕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15년간 생존하였더라. 여러분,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죽은 후로도 이 아마샤는 15년을 생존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아스가 몇 년 통치합니까? 29년 통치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14년은 영화스러웠을지 모르지만 15년은 너무나 수치스러운, 레임덕이라고 하기에는 그 말로 설명이 되지 않을 정도로 이 15년은 살아있지만 정말 이 아마샤는 왕으로서 제대로 역할을 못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이냐면 27절 보면 아마샤가 돌아서서 여호와를 버린 후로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하였으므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여러분, 이 아마샤의 말년에 반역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아마샤가 예루살렘에 머물지 못하고 라기스로 도망갔습니다. 근데 거기서 암살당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마샤의 초기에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면서 에돔의 승리도 하고 이런 영광이 있었지만 그가 에돔의 신들을 섬기면서 그는 오히려 북이스라엘과 전투에서도 지게 되고 또 반역들이 일어나면서 결국은 비참하게 암살을 당하며 생을 마쳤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왕의 묘실에 묻혔다는 얘기가 없이 그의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유다 성읍에 장사했다. 그냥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왕의 묘실에 묻혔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대표적으로 이 요아스와 아마샤는 남유다의 악한 왕으로 기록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신앙의 저는 가장 처음과 끝은 겸손이라고 생각합니다. 겸손은 신앙 자체입니다. 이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종교개혁 정신에 따르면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정신. 내가 하나님 앞에 섰다고 한다면 그 말씀을 그냥 쉽게 받을 수 없습니다. 설사 그 말씀이 나에게 양심에 찌르는 말씀이며 내 양심에 가책을 주는 말씀이며 내 마음에 그렇게 즐겁지 않은 것이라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겸손함이 있으면 그 말씀을 달게 받고 주님, 그 말씀대로 제가 회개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용서하시고 저를 새롭게 사용해 주십시오. 이게 바른 태도입니다. 말씀을 이겨먹는 태도는, 그 교만한 태도로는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신앙의 처음과 끝은 겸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조그마한 어떤 승리에 도취되어서 그 승리주의에 빠져서 하나님을 떠나고 나 중심을 위해서 신들을 도입해오는 그런 자기중심성의 패역적 삶을 살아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른 것은 좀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겸손의 영역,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며 그 앞에 무릎 꿇는 이 일만큼은 우리가 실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또 한 주간을 잘 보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겸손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조금 승리했다고 우쭐대지 않게 하시고 자기 분수를 모르면서 날뛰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말씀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께서 가라 하는 자리에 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머무르는 자리에 머무르면서 주의 말씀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번 한 주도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정말 저희 코로나 정국 때문에 또 비대면 예배를 몇 주 더 해야 할 듯 싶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기를 바라고 주 안에서 또 저희들 다시 용기를 내어서 월요일 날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